안녕하세요. 오늘은 저 70을 앞둔 한 사람이 들려드리는 두바이 여행 이야기입니다. 누군가는 이 도시를 돈의 도시라 부르지만 저는 그 안에서 오래된 시간과 새로운 미래를 동시에 마주했습니다. 아랍의 사막에서 시작된 문명이 어떻게 고층 빌딩과 분수쇼로 이어졌는지 그 여정을 저의 1인칭 시점으로 함께 걸어보시죠. 제1장 천년의 기억 알파이디 역사 지구. 첫 발걸음은 알파이디 역사 지구에서 시작됐습니다. 이 지역은 19세기 말 20세기 초에 형성된 옛 두바이의 주거지로 현재는 문화보존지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좁은 골목을 따라 걷다 보면 바람탑 바라즈 힐이 보입니다. 이는 에어컨이 없던 시절 바람을 유입시켜 실내 온도를 낮추기 위한 아랍 지역 전통 건축 방식이죠. 흙벽과 나무문, 작은 모스크가 주는 고요함 속에서 나는 내 어린 시절의 골목을 떠올렸습니다. 향신료 시장을 지나면서 맡은 후추 냄새, 두바이 박물관 안에서 본 옛 장인의 손길, 시간이 거꾸로 흐르는 기분이었습니다. 제2장 액자 속 도시 DubaiFrame. 다음으로 향한 곳은 DubaiFrame. 이 거대한 금빛 액자는 2018년에 개장되었고 그 높이는 150m, 폭은 93m에 달합니다. 전망대 위에 서면 한쪽엔 두바이의 옛 도시 데이라와 바르두바이, 다른 쪽엔 고층 빌딩이 빼곡한 신도시가 펼쳐집니다. 두바이의 과거와 현재, 미래가 한눈에 보이죠. 70 평생 살아온 나에게도 이런 도시의 변화를 한 프레임에 담는다는 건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제3장 하늘 위의 도시 부르즈할리파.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 부르즈할리파. 2004년에 착공해 2010년에 완공된 이 건물은 총 828m, 163층 높이를 자랑합니다. 엘리베이터는 귀가 먹먹할 정도로 빠르게 148층으로 데려갔습니다. 전망대에 오르자 사막과 도시, 그리고 페르시아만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높은 곳에 올라 과거를 내려다보는 기분, 인생의 고비마다 지나온 시간을 반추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저 아래서 바라보았던 그 하늘을 찌르는 건물을 내가 올려다봤던 순간 문명의 진보가 손끝까지 와닿는 듯했죠.
제4장 신화의 공간, 아틀란티스 더 팜, 로스트 챔버 수족관. 팜주메이라는 인공섬으로 위성사진으로 보면 거대한 야자수 모양입니다. 그 꼭대기에 세워진 아틀란티스 더 팜 호텔은 2008년에 개장했죠. 그 안에 로스트 챔버 수족관은 잃어버린 아틀란티스를 주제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커다란 유리병 너머로 유유히 헤엄치는 가오리, 아이들의 탄성과 어른들의 눈빛이 교차하는 그곳. 전쟁과 재건 속에서 바쁘게 살아온 세월 뒤에 만나는 고요한 감동이었습니다. 제5장, 물 위의 교향곡, 두바이분수쇼. 분수쇼는 부르즈 할리파와 두바이몰 사이의 인공호수에서 펼쳐집니다. 이 분수는 세계 최대 규모로 150m까지 솟아오르며 빛과 음악이 어우러진 장관을 만들어냅니다. 아랍 전통 음악부터 팝송까지 다양한 선율에 맞춰 춤추는 물줄기를 바라보며 나는 문명이라는 단어를 새삼 실감했습니다. 물도 빛도 음악도 하나의 언어처럼 느껴지던 순간. 제6장 고요한 바람의 대지, 사막사파리. 일몰 무렵 붉은 모래 언덕 위를 달리는 사막사파리. 두바이의 사막은 한때 베두인 유목민의 삶터였습니다. 이제는 관광 상품이지만 그 안에 남은 정신은 여전히 고요히 흐르고 있었죠. 낙타를 타고 천천히 움직이며 바람 속에서 수백 년을 견뎌온 문명의 흔적을 느낍니다. 불꽃이 타오르고 별빛이 내려앉는 저녁. 모래 위에 앉아 마신 민트티 한 잔은 마치 인생의 끝자락에서 마주한 따뜻한 위로 같았습니다. 두바이는 빠르게 달리는 도시지만 그 안엔 아주 오래된 숨결도 함께 살아 숨쉽니다. 이번 여행은 저에게 과거와 미래, 전통과 기술, 그리고 삶의 속도에 대한 깊은 사색을 안겨주었습니다. 만약 당신도 인생의 어느 순간 조용한 사막 바람과 빛나는 도시를 함께 마주하고 싶다면 두바이는 그 모든 대비를 품은 곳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여정에도 따뜻한 햇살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항상 행복한 하루 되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